한 이 년 전부터 저희 연예인들이 다 교회는 다른 교회를 다니지만 아, 연합 예배를 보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이성미 집사님을 주축으로 해서 아, 매월 한 삼사백 명의 우리 연예인들이 아, 하나님께 무릎 꿇고 울면서 아, 기도했습니다. 그, 아, 그 가운데 올 초에 저희들이 아, 합창단을 만들어야 되겠다는 생각으로 아, 함께 또 모였고요. 오늘 그래서 아, 저희가 이 귀한 자리에 서게 됐습니다. 저희 합창단 이름은요, 사도행전 이십구입니다. 영어로는 Act 이십구이라고 그래서요. 단어를 보면 A C T S 이십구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여러분들 사도행전 다 아시죠? 네, 사도행전은 이십팔 장까지만 쓰여 있고요. 아, 저희들이 그 다음 이십구 장부터 해야 될 일이 아닌가 싶습니다. 아, 근데 단어를 보니까요, A, 우리가 있는 그 직업들이 다 그 안에 있는 거 있죠. A는 actor, actress, 또 C는 코미디언들, 또 T는 탤런트들, S는 싱어들, 또 스타일리스트들. 이런 조합이 <laughs> 상상도 못했던 그런 스토리가 그 안에 다 숨겨져 있더라고요. Acts 이십구, 어, 그렇습니다. 연예인들, 어, 요즘에 우리 청소년들이 정말 보고 배우고 잘할 만한 대상이 없는데요. 저희들이 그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공감을 하고요. 저희들부터 변화가 되어야 되겠다고 하고요. 생각을 하고 이런 모임을 만들었습니다. 오늘, 아, 바깥에서는 각자 굉장히 그, 뭐, 어, 사회에서 연예인이라고 각자 최고의 자리를 갖고 있습니다만 여기서는 part of it, 그냥 한 부분의 사람으로 어, 삼 개월 가까이 연습을 했는데요. 너무 그 시간들이 은혜롭고요. 오늘 여러분들, 저 연예인들, 어, 노래할 때마다 큰 박수 주시고요. 아마 우리 하나님이 기뻐서 들으시는 찬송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 시간을 우리 예수님, 온전히 우리 예수님께 드립니다. 박수로 함께해 주시죠. 고맙습니다.
나를 지으신 이가 하나님, 나를 부르신 이가 하나님, 나를 보내신 이도 하나님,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나의 달려갈 길 다가도록
나의 마지막 호흡 다하도록 나로 그 십자가 품게 하시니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나를 지으신 이가 하나님, 나를 부르신 이가 하나님, 나를 보내신 이도 하나님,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저 멀리 뵈는 나의 시온성, 오 거룩한 곳 아버지 집, 내 사모하는 집에 가고자 한 밤을 새웠네. 저 망망한 바다 위에 이 몸이 상할지라도 오늘은 이곳 내일은 저곳 주 복음 전하리. 아득한 나의 갈 길 다가고 저 동산에서 편히 쉴 때 내 고생하는 모든 일들을 주께서 아시리. 빈들이나 사막에서 이 몸이 곤할지라도 오 내 주 예수 날 사랑하사 날 지켜주시리. 저 망망한 바다 위에 이 몸이 상할지라도 오늘은 이곳 내일은 저곳 주 복음 전하리. 오 내 주 예수 날 사랑하사 날 지켜주시리.